여보, 당신이 다른 여자와 놀아나는 동안 나는 내 전문 지식을 이용해서 당신의 모든 범죄를 기록하고 있었어. 당신이 받을 세금 고지서 기대해도 좋아.
제가 십 년간 모아온 증거들을 가지고 남편의 숨통을 끊어버리기로 결심한 그날, 남편의 내연녀는 제 앞에서 이렇게 말하더군요.
그 머리 좋은 와이프는 이런 거 하나도 모르나 봐? 덕분에 내가 이렇게 호강하네.
과연 그 여자는 모든 게 끝난 지금도 웃을 수 있을까요? 저는 올해로 십오 년 차 세무사 박선영입니다. 제 이름 앞에는 늘 능력 있는 꼼꼼한 같은 수식어가 따라붙었죠. 수많은 기업과 개인의 자산을 관리하고 복잡하게 얽힌 숫자들 속에서 길을 찾아내는 것이 제 일이죠. 제 손을 거쳐간 세금 신고서는 단 한 번의 실수도 없었고 고객들은 저를 절대적으로 신뢰했습니다. 남들이 보기엔 성공한 커리어우먼, 완벽한 아내, 그리고 부족할 것 없는 삶을 사는 여자였죠. 하지만 그 완벽해 보이는 제 삶에는 남편이라는 가장 풀기 어려운 숙제가 있었습니다. 결혼 생활 십오 년. 남편 김진우는 적어도 남들 앞에서는 흠잡을 데 없이 다정하고 유머러스한 사람이었습니다. 번듯한 중소기업의 부장으로 싹싹한 성격 덕에 주변에 사람도 많았죠. 하지만 그의 월급 통장은 늘 바닥을 보이기 일쑤였고 그의 씀씀이는 월급쟁이의 그것을 아득히 뛰어넘고 있다는 사실을 저는 알고 있었습니다. 다른 사람도 아닌 바로 세무사인 제 눈에 남편의 법인카드 내역, 개인카드 사용처, 심지어 현금 서비스 내역까지 그의 모든 돈의 흐름은 마치 손바닥 보듯 훤했습니다. 제가 그의 모든 금융 정보를 제 손안에 쥐고 있다는 사실을, 제가 그의 모든 소득과 지출을 꿰뚫어보고 있다는 사실을 그는 꿈에도 몰랐을 겁니다. 어느 저녁 식탁에 마주 앉아 일부러 밝게 웃으며 물었습니다.
여보, 이번 달 카드 명세서 보니까 경조사비가 꽤 되네. 오십만 원이나 나갔던데 어느 분이야?
제가 슬쩍 떠보자 남편은 잠시 국을 뜨던 숟가락을 멈칫했지만 이내 아무렇지 않다는 듯 태연하게 거짓말을 늘어놓았습니다.
아, 그거. 거래처 박 사장님 아들 결혼식.
아주 호텔에서 삐까번쩍하게 하더라고. 거기 안 갈 수가 있나. 우리도 나중에 다 돌려받아야지. 어머, 정말? 박 사장님 아들이 벌써 장가를 가? 작년에 봤을 때만 해도 학생 같았는데 어디 예식장이었어? 나랑 같이 가지 그랬어.
제 집요한 질문에 남편의 눈동자가 아주 미세하게 흔들리는 것을 똑똑히 보았습니다. 하지만 그는 곧 능숙하게 받아쳤죠.
아, 아니야, 아니야, 됐어. 요즘 당신 많이 피곤해하는 것 같아서 혼자 다녀왔어. 내가 당신 이름까지 넣어서 축의금 넉넉하게 냈으니까 신경 쓰지 마.
하지만 카드 승인이 찍힌 그 예식장은 그날 휴관이었고 거래처 박 사장님의 아들은 아직 여자친구도 없는 미혼이라는 사실까지 저는 이미 확인을 마친 뒤였습니다. 잦은 외박은 언제나 지방 출장이라는 편리한 이름으로 포장되었습니다. 특히 금요일 밤에 떠나 월요일 새벽에 슬그머니 들어오는 주말 출장은 점점 더 잦아졌습니다. 어느 날 새벽 현관문이 소리 없이 열리고 남편이 들어왔습니다.
다녀왔어? 피곤하겠다. 이번 출장은 어땠어? 계약은 잘했고? 어, 그럼 아주 성공적이었지. 아, 피곤해 죽겠네. 얼른 씻고 좀 자야 되겠다.
그가 벗어놓은 와이셔츠를 집어들자 코끝에 희미하지만 분명한 낯선 라일락 향수 냄새가 스쳤습니다. 제 향수도 섬유유연제 냄새도 아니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마트에 가기 위해 그의 차 운전석에 앉았을 때 조수석 시트가 평소와 달리 미세하게 뒤로 젖혀져 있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그리고 시트 위에는 제 것이 아닌 긴 갈색 머리카락 한 올이 떨어져 있었습니다. 그 작은 변화들이, 그 명백한 증거들이 남편이 저를 철저히 속이고 있다는 것을 소리 없이 아우성치고 있었지만 저는 애써 모른 척했습니다. 단란한 가정이라는 이 울타리를, 지난 십오 년의 세월을 제 손으로 무너뜨리고 싶지 않았거든요. 남편의 의심스러운 돈의 흐름을, 잦은 외박을, 그 모든 거짓말을 알면서도 저는 그저 침묵했습니다. 깨져버릴 것을 알면서도 이 위태로운 평화라도 지키고 싶었거든요. 하지만 남편은 점점 대담하고 뻔뻔해졌습니다. 처음에는 몇십만 원 단위로 소소하게 숨겨져 있던 의심스러운 지출은 어느새 몇백만 원, 천만 원 단위로 껑충 뛰어올랐습니다.
회사 경비로 처리된 법인카드 내역을 훑어보던 제 손가락이 어느 한 지점에서 딱 멈췄습니다. 고급 레스토랑, 명품샵, 그리고 주말에 결제된 오션뷰 호텔 스위트룸 이박 삼 일 결제 내역. 접대비라고 하기에는 너무나 노골적이고 사적인 지출들이었죠. 심장이 차갑게 식는 것 같았습니다. 결정적인 증거는 아주 고요한 일요일 아침 우연한 기회에 제 손에 들어왔습니다. 전날 밤늦게 들어와 골프 약속이 있다며 새벽같이 나간 남편이 서재에 서류 가방을 통째로 두고 간 것이었습니다. 평소 같았으면 신경도 쓰지 않았겠지만 그날따라 검은 가죽 가방이 마치 저를 부르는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망설임 끝에 가방을 열자 가장 위에 있던 깔끔한 파일 하나가 눈에 들어왔습니다. 오픈 이노베이션 신규 사업 계획서. 거창한 이름의 사업체였습니다. 대표자 이름은 낯선 여자의 이름 서미경이었습니다. 심장이 쿵 하고 작게 내려앉았지만 애써 태연하게 서류를 넘겼습니다. 하지만 사업계획서 곳곳에는 빼도 박도 못할 남편의 필체로 남겨진 메모들이 가득했습니다. 사업 아이템은 온라인 쇼핑몰, 취급 품목은 제가 평소 좋아하던 브랜드의 고가 수입 의류와 잡화였습니다. 그리고 제 심장을 얼어붙게 만든 것은 바로 재무계획 파트였습니다. 그곳에는 제 눈을 의심하게 만드는 내용들이 너무나도 익숙한 문장들이 적혀 있었습니다. 매입 세금 계산서 과다 계상으로 부가세 환급 극대화. 순간 얼마 전 저녁 식탁에서의 대화가 귀에 생생하게 울렸습니다.
여보, 요즘은 이런 식으로 매입자료 뻥튀기해서 부가세 환급받다가 걸려서 폐가망신하는 사람들 정말 많아. 국세청 전산이 얼마나 무서운데 절대 이런 생각조차 하면 안 돼.
다시 서류로 눈을 돌렸습니다. 다음 항목이 보였습니다. 해외 페이퍼 컴퍼니를 이용한 소득 이전 및 자금 세탁. 이건 제가 남편의 횡령을 경고하며 예시로 들었던 바로 그 수법이었습니다.
영화에나 나오는 얘기 같지? 근데 진짜로 유령회사 만들어서 탈세하다가 국제 공조 수사로 잡혀서 인생 끝나는 사람들 꽤 있어. 세상에 비밀은 없는 거야.
제가 위험성을 경고하기 위해 제발 정신 차리라고 애원하며 예시로 들었던 그 교묘하고 전문적인 탈세 방법들이 버젓이 사업 계획서에 자라처럼 적혀 있었던 겁니다. 남편은 제 경고를 한 귀로 흘려들은 것이 아니었습니다. 제 걱정과 전문 지식을 도둑질해서 고스란히 다른 여자와의 새로운 인생을 설계하는 데 써먹고 있었던 것입니다. 제 전문 분야에서 제 머리 꼭대기 위에서 저를 비웃으며 놀아나고 있었던 겁니다. 온몸의 피가 차갑게 식다 못해 증발해버리는 기분이었습니다. 지난 십오 년간의 결혼 생활이, 아이들을 보며 애써 지키려 했던 가정이 그가 훔쳐간 내 지식으로 쌓아 올린 이 종이 한 장에 산산조각이 났습니다. 배신감에 치가 떨렸지만 이상하게 눈물은 한 방울도 나오지 않았습니다. 대신 지독하게 차가운 분노가 발끝에서부터 머리끝까지 차올랐습니다. 저는 조용히 사업 계획서를 원래 자리에 돌려놓고 서류 가방의 지퍼를 끝까지 올렸습니다. 모든 것이 끝났습니다. 이제 남은 것은 오직 하나뿐이었습니다. 며칠 뒤 저는 복잡한 머리를 식힐 겸 백화점에 들렀다가 운명처럼 그 여자를 마주쳤습니다. 서미경. 사업 계획서에서 본 흑백 사진보다 훨씬 화려하고 머리부터 발끝까지 값비싼 명품으로 휘감은 모습이었습니다. 그녀는 제가 막 사려고 만져보던 천만 원짜리 핸드백을 한 손에 가볍게 들고 보란 듯이 큰 소리로 통화를 하고 있었습니다. 제 발걸음이 저도 모르게 그 자리에 딱 멈춰 섰습니다.
어머, 자기야. 나 지금 백화점. 아, 자기가 사준 구두 신어봤는데 아주 딱 맞네. 근데 우리 사업자금은 어떻게 됐어? 아, 정말? 전부 해결됐다고? 어, 역시 우리 자기 능력 있다니까. 역시 내 남자가 최고야.
그녀의 교태 섞인 목소리가 명품관 전체에 울리는 듯 했습니다.
근데 그 뭐랬지? 세금 문제인가 뭔가 복잡한 거. 그거 진짜 괜찮은 거지? 뭐? 당신 와이프가 예전에 다 알려준 방법이라고? 아, 몰라, 몰라. 나 그런 거 머리 아파. 자기가 다 알아서 해준다며. 그 머리 좋은 세무사 와이프는 이런 거 하나도 모르나 봐. 하긴 맨날 사무실에서 딱딱한 서류만 파고드는 사람이 세상 물정을 뭘 알겠어.
그러니 남편이 밖에서 뭘 하는지도 모르고 사는 거 아니겠어? 덕분에 내가 이렇게 호강하네. 고마워, 여보. 이따 저녁에 우리 집에서 봐. 맛있는 거 해놓을게.
여보라는 소리에 제 심장이 다시 한번 쿵 하고 바닥으로 떨어졌습니다. 그녀는 제 남편을 내 남자 여보라고 불렀고 저를 세상 물정 모르는 머리 좋은 와이프라며 공개적으로 비웃었습니다. 제가 피땀 흘려 쌓아 올린 전문성을, 제 존재 자체를 한순간에 바보로 만들었습니다. 저는 그 자리에 얼어붙은 채 손에 든 쇼핑백을 부서져라 움켜쥐었습니다. 손톱이 손바닥을 파고드는 아픔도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당장이라도 달려가 머리채를 잡고 내가 들고 있는 그 가방, 내가 신고 있는 그 구두, 전부 내 남편이 횡령한 돈과 내가 알려준 지식으로 산 거라고 소리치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런 어리석은 짓은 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조용히 몸을 돌렸습니다. 그 순간 제 안에서 이성의 끈을 붙잡고 있던 마지막 망설임이 칼날 같은 결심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래, 더 이상 망설일 이유가 없다. 내가 지키려 했던 가정은 처음부터 신기루에 불과했다. 이제는 나 박선영, 나 자신을 지켜야 할 때다. 그리고 당신들은 당신들이 저지른 모든 짓에 대한 세금 계산서를 내가 직접 발행해 줄 것이다. 지독하게 비싼 이자까지 붙여서. 그날부터 저는 조용히 칼을 갈기 시작했습니다. 제 복수의 칼날은 서슬 퍼런 분노가 아닌 차가운 이성과 냉철한 증거로 벼려졌습니다. 남편이 코를 골며 잠든 깊은 밤, 저는 서재에 앉아 그의 노트북을 열었습니다. 저는 세무사 박선영이니까요. 감정적인 복수는 어리석은 자들의 선택입니다. 가장 완벽한 복수는 상대를 법의 테두리 안에서 합법적으로 그리고 가장 고통스럽게 파멸시키는 것이라고 생각했거든요. 저는 지난 몇 년간 남편이 저질러온 모든 탈세와 횡령의 흔적을 찾아 나섰습니다. 먼저 데이터 복구 프로그램을 돌려 그의 컴퓨터 휴지통에서 삭제된 파일들을 되살렸습니다. 미경샵 최종 계획, 디오씨엑스 자금 조달 계획, 엑스엘에스엑스 같은 파일들이 좀비처럼 되살아났고 그 안에는 상간녀 서미경과 함께 사업을 준비하며 주고받은 노골적인 이메일들이 가득했습니다.
심지어 자동 저장된 통화 녹취 파일도 있었습니다.
자기야, 회사 돈 빼는 건 이제 좀 위험해. 다른 방법은 없어?
라는 서미경의 목소리에 남편은 웃으며 답하더군요.
걱정 마. 우리 와이프가 예전에 말해준 기가 막힌 방법이 있어. 절대 안 걸려.
제 지식을 훔쳐 상간녀를 안심시키는 그의 목소리를 들으며 저는 치밀어 오르는 경멸감을 억지로 눌렀습니다. 며칠 뒤 그의 서재를 정리하는 척하며 책장 깊숙한 곳, 그가 절대 읽지 않는 두꺼운 고전 소설안을 판에 만든 비밀 공간에서 이중장부를 발견했습니다. 남편은 제가 자신의 모든 것을 꿰뚫어 보고 있다는 사실을 꿈에도 몰랐을 겁니다. 증거는 차고 넘쳤습니다. 상간녀 서미경 명의로 사업자 등록을 하고 남편은 뒤에서 실질적으로 사업을 운영했습니다. 이는 명백한 명의 위장 사업으로 명의를 빌려준 사람은 물론 실사업자까지 처벌받는 중범죄입니다. 사업자금의 출처는 남편이 회사에서 횡령한 돈과 제삼금융권에서 끌어온 불법적인 대출이었습니다. 저는 자금의 흐름을 밤새워 하나하나 쫓아 완벽한 증거자료, 즉 자금 출처조사 보고서를 만들었습니다. 마치 국세청 특별조사팀이 된 것처럼 모든 증거에는 날짜와 시간, 관련 법, 조항과 예상되는 처벌 수위까지 꼼꼼하게 정리했습니다. 매입 증빙을 부풀려 부가가치세를 부당하게 환급받으려 한 정황, 직원을 고용한 것처럼 꾸며 인건비를 허위로 계상한 내역, 고가의 상품을 저가로 신고하여 관세를 포탈하려 한 구체적인 계획까지 그들의 모든 범죄 계획은 제 손안에서 완벽한 범죄 증거 목록으로 재탄생했습니다. 수년간의 기록이 쌓이자 에이사용지로 가득 찬 파일은 제법 두꺼워졌습니다. 저는 완성된 파일을 책상 위에 올려놓고 그 묵직한 두께를 가만히 내려다보았습니다. 신기하게도 그 두꺼운 파일만큼 제 마음속에 남아있던 미련과 정도 깨끗하게 사라졌습니다. 더 이상 남편은 제게 남편이 아니었고 서미경은 상간녀가 아니었습니다. 그저 피고인 일과 피고인 이일 뿐이었습니다. 이제 남은 것은 단 하나, 가장 극적인 순간에 이 심판의 서류를 세상에 공개하는 것뿐이었습니다.
결전의 날이 밝았습니다. 저는 옷장 가장 깊숙한 곳에서 가장 아끼는 네이비색 정장을 꺼내 입고 머리를 단정하게 빗어 올렸습니다. 거울에 비친 제 모습은 지난 몇 달간의 마음고생으로 조금 지쳐 보였지만 눈빛만은 그 어느 때보다 단단하고 차가웠습니다. 첫 번째 목적지는 가정법원이었습니다. 무표정한 얼굴로 번호표를 뽑고 차례를 기다려 망설임 없이 이혼 조정 신청서를 제출했습니다. 남편의 유책 사유, 즉 외도와 부당한 대우, 기망행위에 대한 일 차 증거자료도 함께 첨부했습니다. 십오 년간의 결혼 생활에 마침표를 찍는 순간이었지만 슬픔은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오래된 숙제를 끝낸 듯 후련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진짜 복수는 이제부터였습니다. 법원을 나선 저는 곧장 관할 세무서로 향했습니다. 세무서 민원실의 차갑고 건조한 공기가 그날따라 제게는 더없이 상쾌하게 느껴졌습니다. 창구 직원에게 다가가자 기계적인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저는 준비해온 거대한 서류 뭉치를 꺼내며 차분하지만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탈세 제보, 아니요, 정정하겠습니다. 자진신고하러 왔습니다.
직원의 눈이 동그래졌습니다.
네? 자진신고요?
보통 탈세 제보는 익명으로 이루어지거나 제삼자가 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하지만 저는 제 실명을 모두 공개하고 자진 신고라는 형식을 택했습니다. 잠시 후 저는 한 조사관의 작은 사무실에 앉아 있었습니다. 그는 의아한 표정으로 저를 바라보았습니다.
박선영 씨 맞으시죠? 자진신고라고 하셨는데 신고 대상자가 남편인 김진우 씨더라고요. 이게 어떻게 된 일이죠? 네, 맞습니다. 저는 신고자이자 이 모든 범죄 사실의 최초 인지자이며 동시에 핵심 증인입니다.
저는 육중한 파일 바인더를 책상 위에 쿵 소리가 나게 올려놓았습니다. 담당 조사관은 서류를 넘겨보며 점점 표정이 굳어졌습니다. 그는 첫 장에 정리된 자금 흐름도를 보며 미간을 짚었고 다음 장에 첨부된 이중장부 원본을 보자 마른 침을 삼켰습니다. 그의 손가락이 멈춘 곳은 제가 따로 정리해둔 예상 탈루세액 및 처벌 규정 보고서였습니다.
이게 전부 사실인가요?
이 장부와 내부 계획서까지 어떻게 이걸 전부.
그의 흔들리는 눈동자를 똑바로 마주하며 저는 제 인생에서 가장 차가운 미소를 지어 보였습니다.
제가 바로 그 남편의 아내이자 그의 모든 탈세 계획에 영감을 준 세무사 박선영이니까요.
세무조사는 즉시 착수되었습니다. 제가 제출한 증거가 워낙 구체적이고 완벽했기 때문에 조사는 이례적으로 신속하게 일사천리로 진행되었습니다. 저는 눈을 감고 그 장면을 머릿속에 그렸습니다. 화창한 오후 달콤한 커피 향이 가득했을 그들의 보금자리. 초인종 소리와 함께 들이닥친 낯선 남자들. 국세청 조사관입니다. 그 한마디에 하얗게 질리는 서미경의 얼굴과 모든 것을 체념한 듯 무너지는 남편의 어깨, 사무실 곳곳에 붙는 빨간 압류 딱지. 그것은 제 분노의 색이었습니다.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남편과 상간녀의 손에 어마어마한 금액이 적힌 세금 추징 고지서가 들려졌습니다. 그들이 탈루하려 했던 세금은 물론 그동안의 악의적인 탈세 행위에 대한 가산세까지 더해져 금액은 눈덩이처럼 불어나 있었습니다. 상상조차 해보지 못한 금액이었을 겁니다. 수년간의 탈루세액에 신고 불성실 가산세 사십 퍼센트, 납부지연 가산세 연 팔 퍼센트 이상, 악의적 탈세로 판단되어 본세를 훌쩍 뛰어넘는 가산세 폭탄이 떨어진 것이죠. 그들이 감당할 수 있는 수준이 아니었습니다. 예상대로 남편에게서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분노와 절망 그리고 애원으로 뒤섞여 있었습니다.
박선영, 너 너지? 네가 어떻게 나한테 이럴 수가 있어? 네가 어떻게?
저는 창밖을 내려다보며 아주 차분하게 대답했습니다.
목소리 낮춰 김진우 씨. 당신이 나를 기만하고 다른 여자와 놀아나는 동안 난 그냥 사실을 바로잡은 것뿐이야. 내가, 내가 다 널 위해서 그런 거야. 우리 가족 더 잘 살게 해주려고. 날 위해서? 내 지식을 훔쳐서 내연녀와 사업을 차리는 게? 변명도 참 유치하네. 당신이 뿌린 씨앗, 당신이 거두는 것뿐이야. 법적으로 가장 안전하고 당신을 가장 확실하게 파멸시키는 방법이지. 이제 알겠어? 선영아, 제발, 제발, 내가 잘못했어. 내가 다 잘못했어. 우리 십오 년 세월이 있잖아. 제발 한 번만, 한 번만 봐줘. 내가 무릎이라도 꿇을게.
그의 비굴한 애원 너머로 상간녀의 찢어지는 울부짖음이 들려왔습니다.
김진우 씨, 당신이 다 알아서 한다며. 절대 안 걸린다며. 저 여자한테 당장 무릎 꿇고 빌기라도 해. 우리 이제 파산이야. 당신 때문에 내 인생 다 망했어.
그들의 절규를 들으며 저는 어떤 희열도 동정도 느끼지 못했습니다.
그저 시끄러운 소음이 멀어지는 것처럼 모든 것이 제자리로 돌아가고 있다는 생각뿐이었습니다. 저는 더 들을 필요 없다는 듯 조용히 통화 종료 버튼을 눌렀습니다. 가장 완벽한 형태의 복수, 그것은 감정이 아닌 법과 제도로 이루어지는 냉철한 심판이라는 것을 저는 다시 한번 확인했습니다. 남편과 상간녀는 결국 눈덩이처럼 불어난 세금 추징과 과태료, 그리고 무거운 가산세를 감당하지 못하고 파산했습니다. 그들이 야심차게 준비했던 사업은 시작도 해보기 전에 공중분해되었고 서로에게 다 너 때문이다라며 책임을 떠넘기다 꼴사납게 헤어졌다는 소식을 전해 들었습니다. 남편은 회사에서도 횡령 사실이 발각되어 불명예 해고를 당했고 곧이어 형사처벌까지 받게 되었습니다. 이혼 소송은 말할 것도 없이 제 완벽한 승리로 끝났습니다. 남편의 유책 사유가 너무나도 명백했고 저는 위자료는 물론 재산 분할에서도 압도적으로 유리한 판결을 받아냈습니다. 혼인 파탄의 책임이 전적으로 남편에게 있었기 때문에 저는 제가 형성하고 지켜온 재산을 온전히 지킬 수 있었습니다. 대한민국 법은 유책 배우자의 이혼 청구는 원칙적으로 허용하지 않으며 재산 분할에 있어서도 기여도를 매우 중요하게 따집니다. 저는 지난 십오 년간의 결혼 생활 동안 남편의 무능과 배신 속에서도 묵묵히 가정을 지키고 경제적 기반을 닦아온 저의 기여도를 숫자로 증거로 명확하게 입증했습니다. 모든 것이 정리된 어느 날 오후 저는 오랜만에 혼자 한강공원을 찾았습니다. 시원한 강바람을 맞으며 천천히 걷고 있자니 지난 시간들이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갔습니다. 남편의 거짓말에 속앓이하던 밤들, 그의 셔츠에 묻은 낯선 향수 냄새에 잠 못 이루던 시간들, 그리고 복수를 위해 이중장부를 뒤지며 서늘한 분노를 삼켜야 했던 날들, 씁쓸한 미소가 절로 나왔습니다. 하지만 후회는 없었습니다. 오히려 후련했습니다. 저는 제 전문 지식을 누군가를 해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저 자신을 지키고 부당한 현실을 바로잡기 위해 사용했습니다. 어둠의 터널은 길었지만 그 끝에서 저는 더 단단해진 저를 마주할 수 있었습니다. 이제야 비로소 진짜 제 인생의 재이막이 시작되는 기분입니다. 감사합니다.